자, 안녕하세요.
자,
아니야. 누나 가라 그럴까? 누나 가라 그럴까?
자, 오늘은 뭘 할까?
고릴라, 고릴라.
아니야. 그렇게 많이 안 돼.
자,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제가 이 채널 주인장이에요.
알아요. 오늘은 침대 위에서 춤을 춰볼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쯤 보지 마세요. 비비비.
자,
오늘은 게임을 해볼 거예요.
맞아요.
모두 비타민 하나 받으세요.
자, 여러분도 비타민 기다리세요.
여러분도 비타민 받으세요.
야, 팬의 친구임.
펜스 아직 없는데?
친구님이라고 해.
펜스 아직 안 되겠어.
친구님. 자, 여러분도 비타민 아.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오, 맛있어요, 맛있어.
먹어요.
못 먹죠, 못 먹죠, 못 먹죠.
비타민 광고만 하고 있는데. 가면 안 돼!
<laughs> 광고주님 들어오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빨리 게임하자. 꺼버린다.
자, 빨리 오세요. Hello. 자, 게임을 합시다.
아, 똑바로. 아니야, 다나 똑바로 안 해. 아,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여러분, 잠시 방송 사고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왜?
자, 합니다. 자, 이번 좀 더 다른 방식으로 바꿔서 해볼게요. 이번엔 눈을 감은 상태로 한번 해보세요.
눈을 감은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
저도 눈 감습니다, 참고로. 진짜. 자, 시작!
자, 이번엔 또 다른 방식으로 해볼게요. 채널 주인장님. 채널 주인.
다른 방식 어떤 거죠?
이번에는요. 잠깐만요. 이번에 방법은요. 이렇게 베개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 베개를 넘어서 가는 거예요. 자, 갑니다.
내가 먼저 할래. 아빠.
자, 이번에 또 다른 방식은요, 여러분. 뭐냐면요.
1분 남았다.
이번에는 움직이면서 하는 거예요. 자, 갑니다. 알겠습니다.
짧을수록 시간이 줄어.
어?
짧을수록 시간 줄어. 10초 남았다. 10초. 안녕.
안녕.